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번 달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행복하셨습니까? 어제는 행복하셨습니까? 오늘은, 지금은 행복하십니까? 예전에 행복했던 분, 어제는 행복했던 분, 지금 행복한 분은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내일도 모레도 여전히 우리가 행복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모두가 내일도 행복하기를 원하지만 그 행복의 주인공이 되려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want, 하나님의 소원을 아십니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소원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회복이요, 행복이요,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을 통해서 행복한 삶을 누리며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는데 목적이 있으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는 기쁜 일이 있어야 합니다. 행복해야 합니다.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은데 찬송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날마다 행복하게 행복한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불신자뿐 아니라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때때로 힘들고 지쳐서 쉬고 싶을 때는 없습니까?
그런데도 괜찮은 척, 강한 척, 행복한 척하며 자신을 속이고 살다 보면 언젠가 하루아침에 번아웃되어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오늘은 본문과 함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헌신과 봉사요, 전도요, 찬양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헌신과 봉사, 전도, 찬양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소원의 결과요, 열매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뿐 그것이 이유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쳐있는 자녀, 상처 입은 자녀의 헌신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소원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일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쉼입니다. 쉼을 통한 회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구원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회복이 우선이라는 말씀입니다. 일이 우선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에 앞서 충분히 쉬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부르기만 하면 달려와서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아름답고 귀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일을 많이 하길 원하신다는 착각입니다. 여러분, 개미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63빌딩은커녕 평생 오두막 한 채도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손이 아쉽고 필요한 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해야 교회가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교회의 부흥은 쉼을 통해, 회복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바로 쉼입니다. 안식입니다. 힐링입니다. 지쳐있는 영혼이 쉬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러한 곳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일이 아니라 안식이었음을 아십니까? 그날 하루만큼은 쉬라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쉬라는 것입니다. 7년 중에 한 해만큼은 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다 맡기고 쉬라는 것입니다. 믿고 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날만큼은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예배에, 회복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고 살 것인지 고민하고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부모님 집, 친정집과 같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딸이 친정집을 찾아가면 부모님은 시댁에서 힘들었을 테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라고 합니다. 부모가 밥을 하고 있는데 두 다리 뻗고 편히 잘 수 있는 곳이 바로 부모님 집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내 아버지 집이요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얼마 전에 아들과 두 딸이 집에 와서 쉬다가 돌아갔습니다. 내려오기 전부터 자녀들이 말했습니다. 이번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푹 쉬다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라고 했습니다. 정말 푹 쉬다가 갔습니다. 마음껏 쉬다가 돌아갔습니다. 눈치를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눈치를 보지도 않았습니다. 밥을 할 필요도 설거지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저 먹고 싶은 것만 말하면 되는 곳, 누리기만 하면 되는 곳이 바로 부모님 집이었습니다. 내 아버지 집인 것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지친 영혼을 이끌고 내 아버지를 만나러 오는 곳, 만나러 오는 교회, 바로 그곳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와서 찬양을 했습니다. 부모님 집에 와서 찬양을 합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회복하고 돌아갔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손가락질해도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용서하고 기다리고 격려하는 곳이 바로 부모님 집이요 아버지 집이라는 말씀입니다. 내 부모님 집에 와서는 편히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곳이 부모님 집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곳이 교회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곳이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회복교회의 비전이요 사명입니다. 실패하고 지친 영혼이 쉴 수 있는 곳, 어떤 죄인도 그 누구의 손가락질도 받지 않는 곳, 그러한 교회, 그것이 저희 교회의 사명이요 비전입니다. 다시 회개하고 다시 용서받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곳이 바로 회복교회인 것입니다. 저희 회복교회는 상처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서 비전을 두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말씀을 듣고 상담을 하고 쉴 수 있는 곳입니다. 찾아올 수 있는 곳입니다. 넘어지고 지친 하나님의 자녀들이 쉼을 얻고 회복되어 다시금 지역교회로 돌아가서 건강하게 헌신하며 봉사하며 신앙생활하기까지, 그 말씀으로 치유되기까지 지원하고 돕는 사명을 가진 교회가 바로 저희 회복교회입니다. 누구나 쉴 수 있는 곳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말씀으로 충전되기를 바랬습니다. 말씀으로 회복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마르다가 아닌 마리아의 삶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42절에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마르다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을 하며 많은 일을 하며 섬겼지만 마음만 분주하고 염려와 근심만 가득하고 일이 잘 안 됐습니다. 짜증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힘든 것입니다. 지친 것입니다. 시험에 들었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마리아가 자신을 돕도록 말해달라고 지금 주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아니 한 가지만 하더라도 제대로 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그것을 선택했다고 했습니다. 마리아는 일 대신 주님을 통한 회복, 주님 곁에서의 쉼, 말씀을 통한 기쁨을 선택했다는 말씀입니다. 일단 회복하는 것이 우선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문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쉼을 통한 회복에 여력이 없을 만큼 덜 중요한 일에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많은 일에 분주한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먼저 은혜 받지 못하면, 먼저 행복하지 못하면 결국 탈진해서 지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짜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일만 하다가 결국은 번아웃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주일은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는 날이지만 주일 성수에는 안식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음을 아실 것입니다. 한 주일의 하루는 우리의 계획과 방법, 염려, 근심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고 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안식이요 쉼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쉬지 않고 일만 하는 것이 죄라는 말씀입니다. 충전 없이 이타적으로만 살다 보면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이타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때때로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치고 힘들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 힘들다고 말하는 것, 기대고 싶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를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누구의 백성이고 자녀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아보며 기억하는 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5장 15절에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후반절 명령에 앞서서 그 명령을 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먼저 언급하고 계십니다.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분이 안식하라고 쉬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그 손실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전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우리가 행복해야 전도가 됩니다. 내가 행복해야 전도가 됩니다. 내가 건강해야 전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도리어 제가 전하는 설교가 사람을 살리는 설교가 아니라 죽이는 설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살리는 리더가 아니라 죽이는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행복해져야 다른 사람에게 행복해지는 비결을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먼저 구원의 감격 속에 살지 못하고, 자신이 먼저 회복됨을 경험하지 못하고, 자신이 먼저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자신이 먼저 축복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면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이 좋은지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먼저 믿은 우리의 삶의 표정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은 결과가 우리의 표정에서 삶 속에서 드러나면 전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그 이유를 묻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궁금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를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행복하면 저절로 전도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하는 전도는 도리어 방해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전도할 때 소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복음으로 인해 말씀으로 치유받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깨닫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복음의 능력이 전해지고 증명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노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름다운 멜로디의 노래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통해 얻은 회복, 행복을 숨길 수 없어서 고백하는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공로로 용서받고 회복되어도 잠시 행복할 수 있어도 그 행복이 오래 지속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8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한 듯 보여도 다시 넘어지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요, 육신의 연약함을 알면서도 깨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제의 행복을 오늘도 이어가는 삶이 바로 축복의 삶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은혜요 축복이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힘들다면 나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이요, 오늘 행복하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이요 찬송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에 곡조를 붙인 것이 찬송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추는 춤이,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들이 바로 찬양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높이는 삶의 모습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덕분에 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덕분에 오늘 행복했다는 말씀입니다. 고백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자라면 사람들은 네 집 자식이냐고 묻습니다. 그 영광이 부모에게 돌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와 멜로디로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송이, 찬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멋진 미사여구의 논리적 신학적 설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설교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없이는 하루도 행복하게 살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살아왔다는 고백이요 간증입니다. 아름다운 멜로디만 있고 중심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뜨거운 고백이 없다면 그것은 찬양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찬양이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찬양받을 대상이 아닙니다. 오로지 찬양은 하나님만 받으셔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찬양의 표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고백의 찬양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찬양의 대상은 오로지 하나님뿐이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의 합창을 원하신다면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해서 합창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은 뒤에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찬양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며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의 자리에서 박수를 받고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만든 무대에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주인공이 되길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이 칭찬받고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알아주길 원합니다. 바로 그 때문에 자신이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에게 무관심하고 자신의 존재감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면 우리는 우울증에 빠지고 심하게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게 됩니다. 자신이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났으면서도 정작 자신은 누군가를 끝까지 용서하고 사랑하기는커녕 기대하고 바라는 모습이 아닐 때 미워하고 정죄하고 상처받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되고 싶은 욕구, 자신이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크면 클수록 우리의 불만도 커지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마르다가 그랬습니다. 열심히 일하려는 욕심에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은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먼저 말씀으로 치유받고 회복되어야 지치지 않고 불평불만하지 않으며 헌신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하며 감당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전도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 자신이 행복하지 않으면 전하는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찬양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회복되고 행복한 기쁨의 순간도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잠깐뿐입니다. 어제의 행복한 순간은 쉽게 사라지고 오늘은 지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을 가볍게 여기고 간과하면 행복은 지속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때로 지옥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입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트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항상 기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용서를 통해 얻은 기쁨이 잠시 잠깐의 행복으로 끝나지 않고 기쁨의 열매를 지속적으로 맺으려면, 지치지 않고 계속 헌신과 봉사와 사명을 감당하려면 기도 밖에는 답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죄의 결과는 생각보다 많이 아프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사무엘의 고백과 달리 사역을 한다고 하는 제가 도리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은 저를 위해 그 누구보다도 아프게 매를 드시는 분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회복한 성도가 다시 넘어지지 않고 행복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도밖에 다른 답이 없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번아웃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도록 하나님이 준비하신 코드에 충전기를 꼽는 것과 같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충전하지 않고 살다 보면 결국 우리는 번아웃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방전될 수밖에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만이 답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충전되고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감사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통해 날마다 행복한 축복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만이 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피로를 아시고 충전할 수 있는 코드를 미리 준비해 주셨습니다. 꼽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우리들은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해 보려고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가며 문제를 감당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학원을 할 때 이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다 아실 텐데 하나님을 위해서 쓸 것을 아시고 별도로 하나님 앞에 원생들을 보내달라고 구하지 않았습니다. 전단지도 만들지 않았고 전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월세는 밀리고 빚은 늘고 너무나 답답해졌을 때 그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보고 있었습니다. 남는 건 시간밖에 없으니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이 간판의 글씨처럼 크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람을 보내달라고, 원생을 보내달라고 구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보내주시면 하나님이 보내주셨다고 믿겠다고 고백했습니다. 기도를 마치자마자 누군가 학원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 동네에 살면서 오랫동안 학원 앞을 지나다녔지만 2층에 학원이 있는 것을 알지 못했다고, 보지 못했었다고. 오늘 그 학원이 눈에 들어와서 상담하러 왔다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모르셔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구하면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주셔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채워주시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구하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함으로 인해서 그 은혜가, 그 행복이, 그 축복이 어디로서부터 왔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구해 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복을 그냥 주실 수 있는 분이, 복을 그냥 주시는 분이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지 아닌지 기도해보고 경험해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냥 주시기만 한다면 그것이 자신의 능력 때문인지 자신의 운이 좋아서인지 아니면 자신의 조상들이 지켜준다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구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회개하고 순종하고 회복되어 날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영원까지 이어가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지 않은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걱정하며 염려하며 쉬지 못한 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 내가 먼저 행복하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그 행복을 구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이, 찬송이 우리의 입술만의 노래가 아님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라고 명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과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